스미와 함께하는 Fit Body 프로젝트 오늘부터 5주차 영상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처음 시작할 동작은 스쿼트 toe tap이라는 동작입니다. 자, 준비. 무게중심 발 뒤꿈치에 실어주시면서 엉덩이 뒤로 쭉 빼주세요. 시작. 안고 쉬고 안고 하나, 둘, 밸런스 잡으면서 엉덩이 뒤로 쭉. 셋, 천천히 넷, 허벅지 뒤쪽 늘림 느껴지면서 안고 다섯, 탭, 안고 여섯, 탭, 일곱, 여덟, 두 개만 더, 탭, 아홉, 마지막, 그만. 잘하셨어요. 자, 준비. 시작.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둘, 셋, 넷, 다섯, 바닥 밀어내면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마지막 15. 반대쪽. 자, 준비. 상체 살짝 앞으로 엉덩이 뒤로 빼주면서 엉덩이 당김 느껴주세요. 시작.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밀어내면서 열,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잘하셨어요. 자, 이렇게 동일하게 한 번 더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짧고 굵게 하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스쿼트 자세 준비. 무릎이 발끝 넘지 않도록 엉덩이 뒤로 쭉 빼면서 우리 발목 터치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 시작. 앉고 일어나면서 탭. 앉고 일어나면서 하나, 둘, 셋, 탭, 넷, 엉덩이 뒤로 쭉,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하고 있어요. 탭, 아홉, 마지막 탭. 그대로 그만. 야, 런지 들어갈게요. 런지 자세. 상체 살짝 앞으로 수그리고 무게중심 앞발 뒤꿈치에 실으면서, 자, 준비. 시작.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무게중심 앞발 뒤꿈치, 여덟, 바닥 밀어내면서 일어나주세요. 아홉, 열, 다섯 개만 더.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반대쪽 들어갑니다. 런지 자세 준비. 상체 살짝 앞으로 수그리고 무게중심 앞발 뒤꿈치. 시작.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둘, 셋, 쭉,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개만 더. 하나, 앞에 바닥 밀면서 둘, 중심 잡고 셋, 그대로 넷, 마지막 다섯. 잘하셨어요.
준비 시작. 30초 동안 유산소 한다는 느낌으로 속도는 내가 편한 속도 맞춰서 호흡은 편하게 하면서 우리 스케이터 30초 들어갑니다. 그대로 그만. 잘하셨어요. 시작. 올라가고 쭉 제자리 하나, 둘, 후자. 어깨까지 들리면서 셋, 쭉, 넷, 크런치 쭉, 다섯, 여섯, 턱 들리지 않아요. 일곱, up, 쭉, 여덟, up, 쭉, 아홉, up, 쭉, 열, 올리고 뻗고 제자리 하나, 올리고 뻗고 제자리 둘, 올리고 뻗고 제자리 셋, 두 개만 더, 제자리 넷, 마지막 그대로 다섯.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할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 그대로 그만. 잘하셨어요. 시작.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허리 뜨지 않아요. 둘, 내렸다 올리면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열. 이번에는 다리 내리고 벌리고 제자리 하나. 이렇게 정확히 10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내리고 벌리고 제자리 하나, 내리고 벌리고 제자리 둘, 셋, 넷, 벌리고, 다섯, 벌리고, 여섯, 허리 뜨지 않게 꾹 누르면서 일곱, 여덟, 벌리고, 아홉, 마지막 그대로 그만. 우리 무릎 꿇어 안아줍니다. 자, 무릎 꿇어 안을 때 엉덩이 들리지 않도록 바닥으로 꾹 눌러주시고 호흡 크게 들이마시고 후, 내쉬기. 자, 이렇게 동일하게 한 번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리 뜨지 않아요. 꾹 누르면서 시작. 내쉬고 쭉 제자리 하나, 내쉬고 쭉 제자리 둘, 일어나고 쭉 제자리 셋, up 쭉 제자리 넷, 다섯, 조이고 쭉 여섯, up 쭉 일곱, up 쭉 여덟, up 쭉 아홉, 열, 다섯 개만 더. 하나, 일어서고 쭉 둘, up 쭉 셋, up 쭉 넷, 마지막 그대로 그만. 자, 우리 힐 터치 들어갈게요. 내쉬는 호흡에 상체 들어 올려주고 손 뻗으면서 15개 들어갑니다. 귀하고 어깨 멀리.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깨까지 들릴 수 있도록 둘, 셋, 넷, 다섯. 우와, 우와, 그대로 그만. 잘하셨어요. 자, 우리 레그 레이즈 동작 들어갈게요. 엉덩이 아래 손 지지대처럼 받쳐주시고 허리 뜨지 않도록 배 꾹 눌러줍니다. 다리 쭉 뻗고 레그 레이즈 10번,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레그 레이즈 다리 쭉 옆으로 벌리는 동작까지 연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되셨나요? 준비 시작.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둘, 쭉, 셋, 넷, 다섯, 쭉, 여섯, 일곱, 여덟, 으짜, 아홉, 열. 자, 이번에는 다리 내렸다가 벌리고 제자리 하나, 내리고 벌리고 제자리 둘, 내리고 벌리고 제자리 셋, 옆으로 넷, 옆으로 다섯, 옆으로 여섯, 옆으로 일곱, 옆으로 여덟, 벌리고 아홉, 마지막 그대로 그만. 우리 무릎 끌어안고 엉덩이 들리지 않도록 바닥으로 꾹 눌러줄게요. 5초 셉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하셨어요. 그대로 일어나서 우리 상체 운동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시작! 옆으로, 위로, 옆으로, 위로. 아령 움직일 때 내 몸통 흔들리지 않도록 몸의 중심 밸런스 맞추고 집중하면서 옆으로, 위로, 옆으로, 위로. 내 어깨 근육과 팔 근육 반동을 이용해서 움직이다기보다는 내가 힘을 줘서 천천히 진행할 수 있도록 신경 써줍니다. 그대로 그만. 잘하셨어요. 시작! 내려갔다가 올리면서 안녕할 때 흔들리는 그 살 자극 느껴지도록 천천히 반복적으로 움직입니다. 쭉 밀어낸다는 느낌. 조금만 더.
그대로 그만. 잘하셨어요. 자, 이렇게 동일하게 우리 한 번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1분 맞춰놓고 우리 벌리고 올리고 준비되셨나요? 준비. 팔꿈치 붙이면서 시작. 벌리고 올리고 천천히 근육 당김 느껴주면서 아령이 무거울수록 자극이 더 많이 느껴지겠죠? 잘하고 있어요. 마지막 그대로 그만. 자, 바로 이어서 overhead extension 들어갈게요. 자, 준비. 시작. 내렸다가 올리면서 쭉 그대로 밀어준다는 느낌. Up. 누가 아령을 위에서 끌어준다는 느낌. 쭉 늘려주고 쭉. 후. 우와, 아파오기 시작해요. 쭉. 조금만 더. 그대로 그만. 우와, 잘하셨어요. 자, 우리 마무리 스트레칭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트 끝에 서주시고요. 자, 두 다리 가지런히 모으고 호흡 들이마시면서 머리 위로 쭉 손 뻗어주세요. 시선 엄지손가락 보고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 뒤로 쭉 빼면서 내 몸 기역 만들고 허벅지 뒤쪽 당김 느껴주면서 그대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내 몸 fold 만듭니다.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내 몸 기역 만들어주고 허리 굽지 않아요. 최대한 반듯하게 허리 뻗어주고 다시 한번 내쉬는 호흡에 내 몸 fold 만들어줍니다. 무릎 살짝 구부리고 발 옆에 두 손 놔두고 오른발 뒤로 왼발 뒤로 우리 플랭크 들어갈게요. 자, 천천히 팔꿈치 구부리면서 내려갔다가 내쉬는 호흡에 우리 up dog 들어갑니다. 엉덩이에 힘. Undertow 내쉬는 호흡에 down dog 만들어줄게요. 발 뒤꿈치가 서로 붙고 가슴은 허벅지에 붙여준다는 느낌으로 down dog 5초 셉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오른발 앞으로 왼발 앞으로 다시 한번 내 몸 기역 만들면서 허벅지 뒤쪽 자극 느꼈다가 내쉬는 호흡에 fold. 호흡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일어나고 머리 위로 다시 한번 만세. 손바닥끼리 밀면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이렇게 동일하게 두 번 할게요. 다시 한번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앞으로 쭉 그대로 fold. 호흡 들이마시면서 기역 내쉬는 호흡에 fold. 무릎 구부리고 발 옆에 두 손 놔두고 오른발 뒤로 왼발 뒤로 플랭크. 천천히 팔꿈치 구부리면서 내려갔다가 그대로 up dog 엉덩이에 힘. Undertow 엉덩이 들어 올리면서 down dog. 허벅지 뒤쪽 자극 느껴주면서 자, 발 뒤꿈치가 안 닿으시다면은 무릎 살짝 구부리고 발 뒤꿈치를 꾹 눌러주세요. 5초 셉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른발 앞으로 왼발 앞으로 호흡 들이마시면서 내 몸 기역 만들고 내쉬는 호흡에 다시 한번 fold. 호흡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일어나고 두 손 바닥 밀면서 그대로 내려오기. 후, 마지막 들어갑니다. 호흡 들이마시고 쭉 늘려주세요. 내쉬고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fold. 무릎 구부리고 발 옆에 두 손 놔둔 다음에 오른발 뒤로 왼발 뒤로 플랭크. 천천히 내려갔다가 내쉬는 호흡에 up dog. Down dog 돌아갑니다. 다리 쭉 뻗고 바람 밀어내면서 꼬리뼈 하늘 위로 높게 5초 셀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른발 앞으로 왼발 앞으로 다시 한번 내 몸 기역 만들고 내쉬는 호흡에 fold. 호흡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일어나 머리 위로 확장. 두 손 바닥끼리 밀면서 제자리로 돌아오기.
잘하셨어요. 자, 오늘 저와 함께한 운동 어떠셨나요? 자, 오늘 이번 영상도 일주일에 3번에서 5번 꾸준히 따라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너무너무 수고하셨고 우리 다음 주 새로운 영상으로 만나요. 바이.